이 깨가 참깨인데 이게 계속 이제 익어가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넘어져요. 이 넘어져서 저쪽에 막 넘어지고 있어 가지고 이 병균도 있고 보니까 넘어지고 해서 여기다가 그 말목을 박아서 고추대를 박아서 줄을 묶어서 좀 안 넘어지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위에 이 꼭다리도 여기 이제 많이 익었으니까 더 이상 못 하게 이제 수확까지는 얘들이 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꼭다리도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잘라줄게요. 이 잘라줘야 얘들이 이제 더 이상 참깨를 새로 안 만들고 밑에 있는 것들을 좀 굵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잡초네. 잡초인데 막 참깨처럼 막 크고 있었네. 이제 참깨가 지금 다 넘어졌어요. 병 들었는지 잎도 마르고. 그래서 일단 세워주고 약을 한번 쳐야 될 것 같아요. 이보세요. 다 넘어졌어요. 농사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. 그냥 생각지도 못한 사이에 병이 와버려요. 농사가 그래서 안 쉬운 것 같아요.